게이머 필수템 전격 리뷰. 게이머라면 꼭 봐야 할 마이크 리뷰. 여러분, 녹음의 세계로 안내해드리려고 해요. 게이밍이나 스트리밍 할 때 소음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완벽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COMICA EJoy U2 마이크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지능형 소음 제거가 가능해서 주변 소음을 차단해주고 48kHz 24비트의 높은 녹음 품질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해준답니다. 또한 다양한 RGB 조명과 원터치 음소거 기능, 무단계 개인 조절 기능까지 있어 편리함과 개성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 PC와 PS4, 5 등 다양한 기기와도 호환이 잘 되어서 여러 환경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제 COMICA EJoy U2와 함께 스트리밍과 녹음의 새 시대를 만나보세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말 신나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유선 마이크 때문에 자꾸 움직임이 제약되는 경험 있으셨나요? 음질이 영 별로여서 팀원들과 소통이 어려웠던 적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께 딱 맞는 COMICA EJoy D10 PRO D 무선 RGB 게임용 마이크를 소개해드릴게요. 최대 40m까지 안정적인 무선 전송을 지원해서 이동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48kHz 24비트 고화질 음질로 실시간 소통이 정말 부드럽답니다. 게다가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과 개인 조절까지 가능해서 사운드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 다이내믹한 RGB 조명 효과 덕분에 게임 몰입감은 2배가 되고요. 이제 COMICA EJoy D10 PRO D와 함께 완벽한 게임 몰입을 경험해보세요. 게임과 스트리밍을 위한 완벽한 선택을 찾고 계신가요? 바로 NearStream이 있습니다. 스트리밍 중에 잡음이 생기거나 음성 품질이 떨어져 고민하시는 분들, 콘텐츠 제작할 때 전문 장비 없이 고품질 음성 녹음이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정말 딱이에요. NearStream USB XLR 콘덴서 마이크는 스튜디오 품질의 음성을 캡처해주고 잡음 감소 기능으로 깨끗한 음성을 보장해준답니다. gain 컨트롤과 지연 없는 헤드폰 모니터링 덕분에 전문적인 콘텐츠 제작도 문제없고요. 게다가 견고한 boom arm과 멋진 RGB 조명으로 스트리밍 환경까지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답니다. 지금 NearStream으로 당신의 콘텐츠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